말했을 텐데 엔지너 알! 이번엔 나한테 맡기라고 말이야!
다섯 번째 엔진봇이 등장했어.
느려. 일라 일라 일라!
마하의 세계에서 승부를 겨뤄온 나한테 이런 공격은 정지된 그림처럼 보인다고!
엔지너 G, 누군지 정말 궁금한걸? 세상에 이렇게 굉장한 사람이 있었구나.
뭐? 누구냐니? 저 목소리에 저 말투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막...
뭐지?
티라노, 이번엔 우리 차례야!
내가 널 날려버리겠다! 마하 너클!
아까 공격받은 충격으로 아직도 움직일 수가 없어.
괜히 무리할 거 없어, 엔지너 알!
엔지너 G!
이번엔 나한테 맡기라고 했잖아. 가자, 티라노! 마하! 뭐야?
어떡하지?
글쎄, 그럼 이런 작전은 어떠냐?
그렇군. 엔지너 G가 뭘 노리고 있는지 알겠네.
그게 뭔데요?
한마디로 적의 에너지가 바닥나길 기다리는 거네.
에너지가 바닥나도 또 보급하면 그만이에요, 빠뽀.
모두 다 거꾸로, 모두 다 거꾸로, 모두 다 거꾸로, 모두 다 거꾸로.
엔지너 G, 적이 다크 에너지를 계속 보급하는 한 승산이 없다.
사령관님, 전 처음부터 적의 에너지가 떨어지길 노린 게 아니에요. 뭐 하는 거야? 한 방이라도 제대로 좀 맞춰보지 그래!
뭐가 어째 일라!
뭔가 온다!
엔지너 G! 도망쳐요!
거기 서서 꿈을 대지 마!
말했을 텐데 엔지너 알! 이번엔 나한테 맡기라고 말이야! 마하로 달려나가라!
엔지너 G!
발사 일라!
마하로 달려나가라!
검으로 빔을 찔러버렸어.
밖에서 파괴할 수 없으면 안에서부터 파괴하면 그만이지!
조금 전 공격으로 외부 강철판이 떨어져 내렸습니다.
자, 결승선이 우릴 기다리고 있다! 휠 충전! 최대 속도!
어스에너지 충전 완료!
이렇게 해서 자라로의 위협은 사라지고 자라섬은 원래의 관광지로 돌아가게 됐다.
고마워요, 엔지너 G. 덕분에 살았어요.
고맙단 인사는 필요 없어. 이제부터 우린 함께 싸울 동료니까.
너 아까 보니까 꽤 강하던데.
티라노 강한 거 당연하다.
다음에 또 만나자, 엔지너 알.
엔지너 G.
엔지너 G.
엔지너 G와 티라노톱스라. 근데 대체 누군지 너무 궁금해.
그러니까 마하.
자가자 우리들의 엔진봇.